さながら神の視点で見たこの世界の形、帝国領土を再現した模型だ。一部領土となる予定地も含むがね。好きに見るといい。
뭘 또 구경하래. 구경 다 했는데.
見せたいものがある。ついてきてくれ。ラバティオ火山で面白いものを見つけてね。この実験が成功すれば、そなたが求めている情報が手に入るかもしれない。こちらへ。
아직까지는 아덴이 뭐 악과 선 그거에 대해서 이제 결정을 아직은 안 한 상태인 것 같아요. 오,
これは
遠心イフ リート。
이프리트 맞아.
神を運んだというのか。
神話通り深く眠っていたので、氷漬けにしてね。あれを死骸にできるかな？
神を死骸に。
うん。死骸にすれば、人が到底知り得ぬ真理に触れることができるはず。にせんねんまえの神の記憶を知ることができ、従えることができれば強力な武器にもなる。そなたにとってもそんな話ではな い。
아, 내가 악당이라도 저런 생각을 하겠다.
こ の実験は復讐の第一歩となるであろう。
貴様に何がわかる。
他に良い選択肢があるとも思えないが、期待している。魔導研究の成果をご覧に入れよう。こちらへ。かつてこの地にはソルハイム、魔導を使う機械文明が栄えていた。神の逆鱗に触れなければ今なお栄華を極めていただろう。
そいつを再興したいのか。
超えたいんだ。そなたはその力を私に与えてくれている。魔導と死骸、この二つが我々の未来を切り開くのだ。
어? <laughs> 되돌아올 수가 없대요. 잠깐만. 이거 이 문을 넘어가면 이제 악이 되나봐. 악. 뭐 스토리상 어쩔 수 없으니까 넘어갑시다.
己ルシスめ。
루시스.
組隊アダギウム発見。攻撃を開始する。
ニンブス隊に合流要請。
戦闘終了まで通信封鎖。
俺を殺しに来たのか。
可能ならね。
兄上、俺を殺したのだ。俺はとっくの昔に死んでいるのだが、民や兵たちも皆俺を殺すのだ。
뭐야, 한 방에, 한 방에 다 죽인 거야?
帰る場所などどこにもないのだ。俺は兄上の
다섯 번 때리고, 어, 오케이. 적을 시야로 만들면 팬텀 기어 게이지. 어, 얘도 팬텀이 있네요. 공격이 더욱 강화됩니다. 오케이. 둘, 셋, 아이고. 안 돼! 피해주고. 뭐야, 한 놈 또 있었어? 아, 이게 패링이 힘드네. 하나 남았다. 아, 옆에 보니까 하나 또 있죠? 계속 나와. 아, 다섯 명. 오케이, 끝. 기어 게이지 최대가 되었습니다. 이제 Phantom Distraction 해봅시다. 아, 야, 이거 아니야.
今さら救世主にでもなるつもりか。
어, 힘든데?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알비와이. 어, 하나 됐고.
まずい。
가둬놓고 <laughs> 방송으로만 떠드네. 아, 이프리트, 이프리트 얘를 시외화를 뭐 시켜야 되나 본데. 음,
目覚めたのか。
このままでは全て破壊されてしまう。
이거를 어떻게 시외화를 시켜야 되나? 뭐야, 같이 싸우네? 으야야야야야야야. 아, 아, 씨. 잠깐만, 여기서 지금 조금 의문이 드는 게, 쟤네들 병사를, 아, 병사를 잡아야 되는 거겠죠? 아니네? 얘도, 얘도 되네, 지금? 야, 계속 때리고 있긴 한데, 데미지가 들어가고 있는 거겠지? 으.
ソムヌス、奴の国や民を焼き尽くす力を俺に貸せ。
어? 와. 아, 이프리트의 기억도 읽어버리네.
これは
아. <laughs> 그러게요. 터치 한 번으로. <laughs> 녹티스는 시바 여신을 가지고 있고 얘는 이프리트를 갖고 있네요.
俺が王に選ばれていたのか。
아, 원래는 왕으로 선택받은 게 얘였구나.
アーデン。
エイラ。
ごめんなさい。私は神の意志に背いて
아,
誰が選ばれたかをソムヌスに話してしまった。まさかあなたを殺 そうとするなんて。
이런 멍, 아,
そうか。皆を騙してソムヌス は王に。
그걸 왜 얘기를 했어?
ソムヌスの嘘が君を殺した。
違う、聞いた。あなたの未来を壊してしまった。これは私の罪。罪を犯した者は罰を受ける運命。
君に罪などない。神よ、お答えください。我らになぜこのような運命を。エイラ、
어, 시,
ダメだ、エイラ。
아, 근데 니, 니가 만, 얘가 만지면 시해가 되는 거 아니야?
使命を果たしてアーデン。神の御名において私に罰を。
エイラ。
殺して。
そうだ、殺せ。化け物は楽にしてやる。
아니, 너무 극적인 연출 아니야, 이건?
俺がそ うしたよう。
俺にはできない。俺の使命は命を救うこと。
人を死骸にしておいて笑わせるんじゃない。
あなたは生きて。
エイラ、俺には。
こんな簡単なこともできないのか。
안 돼, 안 돼! 존나 눌러! 아, 존나 눌러. 안 돼, 안 돼. 여러분, 저는 진짜 열심히 눌렀습니다.
また守れなかったな。所詮、化け物に人は救えはしない。
아, 이게 지금 기억 속에서 이제 나온 영상인 거죠.
許さん、サムナス。お前を殺せぬのなら、お前が作ったものを全て消し去ってやる。
아, 기억을 각인을 하면서 악인이 됐네요.
神よ、もはやあなたの許しを請うつもりはない。俺は俺の道を血と闇にまみれて進む。それが俺の道。俺が生きるということだ。
어,
死骸の研究を推し進めたニフルハイム帝国は魔導兵の量産に成功。その功績が認められ、アーデン・イズニアは宰相に就任しました。
음.
圧倒的な戦力によりひゃくねん以上に及んだ戦争の均衡は破れ、ルシス王国は魔法障壁の縮小を余儀なくされました。
이 전쟁에 대해서는, 어, 애니메이션이 있으니까 뭐 애니메이션을 보시면 참고가 좀 되실 겁니다.
ほどな く時の王モルスが 逝去。若きレギスがその座を継ぎました。アーデンは死骸を世界に広め、人の記憶を奪い、ルシスに関する情報を集めました。いつしかとてつもない量の記憶を詰め込んだ彼は別人のように変わっていました。そしてついに復讐の時が来たのです。
이제 절대 악인으로 이제 완전히 탈바꿈을 했네요. 오리지널 편을 저번에 이제 레벨 백이십 찍고, 어, 최종 보스까지 이제 전부 다 잡고 나서 이제 한 몇 달 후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때 새로 또 컨텐츠가 나온 때였고 Final fantasy 십사 콜라보레이션 때였으니까 한 두 달, 두 달 정도 지난 후네요. 지금 물어보니까 두 달, 두 달은 아직 안 됐구나.
Final fantasy 세븐을 기다리고 있는데 그게 이제 좀 안, 그 프로젝트가 다시 없어졌다는 얘기가 있어서 좀 한번 알아봐야겠어요. 자, 챕터 쓰리 복수의 불꽃.
王都城周辺にいる方々は直ちに避難してください。突如、王都城付近に炎をまとった巨大な生物が現れ、辺り一帯が炎に包まれています。
あ、あ、映ってるかな？盛り上がってるところ悪いんだけど。えー、ルシス王国の皆さん、本日をもってこの国は終焉を迎えます。因果応報。
자, 삼십이 년 전이면
偽物の王と偽物の国は滅ぶ運命にある。
녹티스가 아직 젊을 때. <clears throat> 지금 저 상태에선 녹티스가 지금 왕궁에 없죠.
何者だ。特定できておりません。
친구들이랑 여행을 떠났을 테니까.
だが敵であることに変わりはない。
어, 목소리.
留守を頼む。これ以上好きにはさせん。
어, 목소리 쩔어요.
さて、始めようか。
警護隊隊長より各員へ通達。第一警戒態勢発令。各隊は指示に従い事態の収拾に当たれ。
無線もらっておいてよかった。こりゃ 便利だ。
아, 렉이 좀 있네요. 뭐 얘는 뭐 내 편이니까 맞아도 뭐 상관없겠죠.
クレイラスだ。巨人の正体は分かったか。未確認ですが、おそらく死骸と思われます。死骸だと。死骸がなぜこの時間に現れる。とにかく避難を最優先にしろ。巨人は親衛隊に任せる。了解。警護隊はほぼ壊滅。
아, 시에화를 시켜야 되네.
対象は移動 を続けています。
<laughs> 잠시만요.
親衛隊が。
장비 아덴. 뭐 하나밖에 없네. Activation. 오, 시에화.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에이피가 지금 이십삼이고 어차피 이거 다 찍을 거니까 십육. 아, 가지고 있는 게 없네요. 자, 에이치피와 엠피 이게 진짜 많이 필요하죠.
급하게 맞는 느낌? 그런 것도 좀 있죠.
ている。それまで持ちこたえてくれ。
그리고 어차피 이게 다 쓰였던 이 오브젝트들이라 <clears throat>
よっ。ルシスの兵士ってのはそんなものか。
現在交戦中ですが、次より増援を送る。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이 새끼 아주 신나게 때려.
こっちだ。よっ。痛いぞ。
아, 이거 시야화 시키는 게 완전히 무적인데? 아... Guest command? 어, 해봅시다.
見せてあげなよ。
음. 오! 아, 이거 동료 command네요.
遅いね。
対象の警備隊員と交戦中。こいつは警備隊の動きじゃありません。一体何者なんだ。
よっ。どこを見てる。よっ。俺を捕らえるんじゃ なかった の？
저는 지금 키보드, 아, 패드로 하고 있고, 이게 키보드도 되긴 해요. 근데 이제 키보드가 좀 더 어려워요. 패드가 훨씬 쉽고.
こっちだ。そこだ。来い。遠心。
동료 command.
遅いね。よっ。遠慮しないで来いよ。
巨人の正体が判明。遠心です。遠心イフリート。六神だと。また遠心を操っているのは警備隊の一員のようですが、正体は依然不明。バカだ。とにかく特定を急げ。
騒ぎが起きているようだが、どうした？
こっちは至って順調。
作戦通り魔法障壁の増幅装置を探し破壊していってくれ。
마벽 장벽
了解。期待して待っててよ。
증폭장치.
さて、増幅装置の場所はと。
어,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고 텐트가 두 개가 있네요. 어, 이게 뭐지? 아, 왕도 경호대. 얘네들은 <laughs> 좀 웬만하면 피하고 싶은데, 아, 일단 캠프 한번 들렸다가 요 가까운 데로 이동을 합시다.
魔法障壁の増幅装置がある場所にマーカーをつけておいた。装置は建物の屋上にある。マーカーの場所まで行って装置を破壊してくれ。
ああ、そっちもタイミング合わせて攻撃よろしく。じゃ、行ってみようか。
어? 날아다닐 수가 있다고? 호호.
上から行こうかな。
어. 아씨, 저기 또 뭐 하나 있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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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뭐, 무염물이 됐네. 예, 들어가세요, 앵글러 형님. 자, 한번 부셔봅시다.
おしまい。
그렇지, 이게 살아날 것 같았다. 아, 결국은 얘를 잡아야 되는 거야. 튀어!
こいつに守らせてるのかい？めんどくさいな。邪魔するな。
어우.
殺すまでだ。
야, 한 대, 한 대가 왜 이렇게 아프냐?
そこだ。第一魔法障壁。この障壁とは別のものがあるのか。
야, 이거 팬텀, 팬텀.
こっちだ。ここだ。
<laughs> 이거 데미지 들어가는 거니?
よっ、遅い遅い。
遅いね。やっよっ、はいよ。
회피.
どこ見てる。そこだ。
어, 아, 이거 지금 여기 동료 그게 안 되는구나. 아, 되네.
変身。
삼천.
こっちだ。はっは、神様の力はすごいね。やっ、痛いぞ。
어우, 멋있어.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디엘씨가 좀, 아, 용량이, 아, 그래서 용량이 컸구나.
装置を破壊した。
影響は確認できていないが、引き続き破壊していってくれ。
음, 액티비전은 아까 이거 했죠. 이십일. 이 주를 제일 먼저 해금을 다 해야 되네. 오케이. 가자.
魔法障壁の増幅装置が破壊さ
자, 상점을 먼저. <laughs> 자, 상점 먼저 갑시다.
狙いは増幅装置。帝国による攻撃か。帝国の兵は城壁の内外ともに確認できません。対象が帝国の手の 者という可能性もある。
오, 떨어지는 느낌.
急ぎ止めるのだ。はっ。
어딨어? 어, 여기 위인가? 어. 자, 모자 상점. 만엔. 아, 어느 게 나을까?
엠피가 감소한다. 헌팅 캡. 아, 엠피 감소. 엠피 감소. 전부 엠피가, 엠피가 감소하네. <laughs> 음, 안전제일 모자 이거 하나 아, 사기 전에 다른 데도 한번 둘러보고 <clears throat> 다녀봅시다. 여기 트레저가 하나 있죠. 날구도표. 오케이. 잠깐만. 아, 저기도 하나 가, 가지러 가고 싶은데. 아, 마도병사들이 있어요. 어딨냐? 여기 어디 있는데?
どこを見てる。
응?
弱いな、弱い。
<laughs> 뭐 이렇게 약해. <laughs>
遅いね。
이런 건 다 부셔버려야 돼. 어?
よっ、そこだ。
아, 이게 그냥 다니면서도 애들이 나오는구나. 강제 배틀. 오케이, 오케이.
ああ、うっとうしいな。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삼 대 다구리 뒤질라고 이것들이.
どうだ。遅い遅い。